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소류지에서 붕어 낚시 갔다가 꽝 치고 오늘은 수로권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낮에는 더위가 너무 심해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에어컨 틀어놓고 집에 있다가 이제 해가 넘어갈 때 돼서 이제 한번 수로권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날이 더워서 붕어들도 피서를 갔을지 아니면 밤에 좀 쉬고 나면 붕어가 좀 나와 줄런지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 지형도 밋밋하고 수초지대도 없고 이런 데서 붕어가 과연 나와줄지 일단 뭐 마땅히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는 생각이 안 나고 해서 일단 오늘 꽝을 치더라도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밤에 붕어 구경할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는데 기대감을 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바람이 솔솔 부는 게 조금 시원하네. 아따, 낮에는 되게 덥더만 바람이 살살 불어주네요. 낚시하는 데는 뭐 조금 지장이 있지만 바람이 불어서 좀 시원하게 좋습니다. 밤에 붕어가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그게 관건이지 뭐. 뭐 하루 이틀 꽝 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미끼는 옥수수입니다. 처음 붕어 낚시 시작할 때는 떡밥으로 시작해서 지렁이라든지 새우도 다 써보고 했는데, 이제 뭐 낚시 오래 하다 보니까 밑밥 떡밥 만지고 하면은 손도 지저분해지고 손 씻는 것도 귀찮고 지렁이도 만지면 냄새나고 사용하다 보니까 옥수수가 제일 깔끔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고기를 잡든 못 잡든 옥수수만 사용합니다. 옥수수는 한번 던져 놓으면 뭐 입질하기 전까지는 자주 교체 안 해도 되고 게으른 사람한테는 뭐 왔답니다. <laughs> 덕분에 고기는 많이 못 잡고 꽝치는 날이 더 많습니다. 여기는 수도권이 돼가지고 아무래도 배스들이 있고 하니까 붕어 개체수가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가운데 입질이 살짝 그런 입질이 들어오는데 여기가 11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놈들이 설치네. 왔다. 뭐고? 오래간만에 뭐냐? 제법 사이즈가 좋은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자, 나왔다. 드디어 붕어를 걸었습니다. 사이즈가 준수합니다. 사이즈 준수합니다. 드디어 한 마리 나왔네요. 깨끗한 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 아이, 반갑다. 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유, 사이즈 준수합니다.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26cm, 26cm 나오네요. 왔다. 이 뭐야? 아, 이 뭐야? 오야, 이 뭐야? 오, 제법 힘을 씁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힘을 제법 쓰는데. 과연 뭘까요? 아이고야, 어이야. 오, 팔이 아파서.
아, 또 붕어. 아, 붕어네. 아따, 야, 붕어가, 야, 강붕어라 걸라. 힘을 되게 많이 쓰네. 자, 이놈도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고만고만한데, 아따, 힘을 엄청나게 쓰네. 강붕어라서 그런가. 오늘은 별 기대를 안 하고 왔고, 포인트 지형을 보니까 바닥이 엄폐물도 없고 수초지대도 아니고 밋밋한 지형이라서 오늘 붕어 구경하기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또 의외로 붕어 손맛을 봤네요. 이제 밤늦게 이제 붕어들이 슬슬 움직이는 거 봅니다. 낮 동안에 뜨거워서 수온이 많이 올라 있다가 이제 밤 늦은 시간으로 가면서 수온이 조금씩 떨어지니까 붕어들이 슬슬 움직이는가 봅니다. 왔다. 왔어요. 왔다. 어이. 아, 이것도, 이놈도 잉어 새끼네요. 잉어 새끼가 자꾸 나오네. 갈겨니 피라미가 아직도 참으로네. 붕어 낚시는 밤에 이래 조용하게 물가에 나와가지고 케미 불빛만 보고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다른 낚시도 다 해보지만 붕어 낚시는 가장 장점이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 마음이 편해지고 조용한 물가에 혼자 앉아가지고 사색도 즐기고 그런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소리야!
이제 동녘 하늘이 훤하게 밝아옵니다. 새벽을 깨우는 닭들도 울어쌓고 어제 초저녁에서 한 10시, 11시까지 간간히 붕어 입질하고 잉어 새끼들이 입질을 해줘서 심심하진 않았는데 그 이후로 전혀 입질이 없고 피라미만 엄청 성가시게 달라들어 가지고 피곤한 낚시를 했습니다. 이제 날이 밝아오니까 좀 더 더워지기 전에 철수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 보니까 엄청 덥게 생겼네. 그나마 요놈들 바람에, 그래도 요놈들 바람에 손맛은 봤네.